우리 회사는 6월 28일 서울 인천지역본부 영상회의실에서 K-ECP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 제공을 위해 전문 솔루션 및 서비스 기업 8개사와 파트너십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최진수 미래사업개발본부장 등 우리 회사 직원 10명과 파트너사 16명이 참석한 이번 협약식은 솔루션 파트너사 및 서비스 파트너사와의 사업 협력을 통해 민관 상생의 클라우드 생태계를 조성하고자 마련됐습니다. 이번 협약을 체결한 솔루션 파트너 6개사는 K-ECP 마켓플레이스에 입점해 전문 솔루션을 제공하고 서비스 파트너 2개사는 K-ECP 서비스를 활용한 클라우드 설계 및 구축 등 고객 대응 서비스를 운영할 예정입니다. 이 자리에서 최진수 미래사업개발본부장은 인사말을 통해 이번 협약으로 에너지 공공 분야 클라우드 산업을 활성화시키고 비즈니스 기회를 확대해 우리 회사와 모든 파트너사가 함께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